근데 생각을 해보면 십오 기 하고 <laughs> 그다음 바로 십칠 기잖아요. 십육 기가 나오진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십칠 기 확률 있는데요, 그러면?
아, 그러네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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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개.
좀 재밌겠다.
아, 진짜.
그죠?
재밌겠다. 아, 재미는 있을 것 같다.
좀 인터뷰를, 인터뷰를
아, 남자분들도.
아, 말했구나. 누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거?
인터뷰를 좀 했나 봐요.
어.
네. 나와주셨으면, 아, 나오면 좋겠다 생각하신 하는 출연자분은 십칠 기 옥순님.
우리랑 마음이 같으세요.
어.
네.
이쁘신 것 같아요.
그냥
십칠 기 옥순님 뵙고 싶습니다.
현 들어갔다.
조근조근 한데 약간 자기 중심이 좀 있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 좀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다 들어갔네, 다 들어갔네. 여기는 뭐 십칠 기 옥순은
어, 저는 십칠 기 옥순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어머머.
이유는 다 아시잖아요.
다 죽었어도
와.
옥순아. 불나방. 불나방.
안녕하세요.
우리 옥순 씨 진짜 야 지금 벌써 흑염소가 세 명이 지금. 예.
아, 어떡해.
어?
방금 옥순 목소리였어? 아, 어떡해. 이거?
아, 현숙.
예, 예, 예. 아, 십오 기, 십오 기 현숙 씨가 와, 오랜만이네.
어.
아, 이분 마음고생했는데.
응.
그 D그룹 건설회사에 입사해서 지금 칠 년째 재직 중에 있고요. 건축사입니다.
그래, 건축사.
아, 멋있다.
어, 또 요, 이거는 좀 느낌이 다르네요.
아, 일 대일 느낌이 달라요? 음.
지금
잘 만들죠?
아, 잘한다.
웨딩드레스 입고
저 웨딩드레스 못 입어요. 저 웨딩드레스 못 입어요.
그럴 수 있어.
응.
입을 수 없어요.
뭐 먹고 싶어요?
음, 원래 짜장면 좋아하는데.
그래요?
빵도 있다. 오이 샌드위치 만들자.
알았어, 내가 해볼게.
어, 현숙이 오이 샌드위치 만든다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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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요?
그래?
칼이 두 개밖에 없어.
그래?
나 안 할래.
그래?
나 안 할래.
뭔가 마음이 편해요.
그분이 라방에서 크게 사과했습니다.
맞아요, 라방.
마음 아프게 하고 속상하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또 뭐 백반집일 수도 있잖아.
와.
네, 다 지나가는
음, 맞아.
아, 그럼 결혼식에도 갔구나. 어, 결혼식도 가고. 그러니까 이제 이 출연자들끼리는 잘 지내고 있는 건데.
그러네요.
지나고 나니까 어, 사람이 힘든 일을 겪을수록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 방송 경험을 통해서 아, 나랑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있구나. 좀 더 넓은 시야에서 사고할 수 있고 가능성에 대한 폭도 좀 열게 되고 저는 한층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제 혼도 좀 많이 나가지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안 나오실 수도 있는데
네.
그쵸.
용기를 내서 나왔다라는 거는 예, 나를 이제 돌아보는 시간도 많이 가졌고 성장을 했다라는 걸 또 보여주기 위해서.
음, 맞아요. 안 그러면은 못 나오지.
그리고
성장하지 않았어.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어서 나온 거잖아요.
맞아요.
우리 십오 기 현숙 씨 환영합니다.
음. 환영합니다.
아, 환영합니다.
저는 보라색을 고르겠습니다.
저분은 누굴까?
어, 칠 같다, 칠.
아, 맞네.
야, 칠이네. 야, 너 눈 좋다. 어, 십칠.
어, 영.
영이야, 영. 영. 아, 감독님 너무 잔인하지 않아?
계속 잡는 거 좀.
아닌데 계속 들어가잖아, 지금. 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성한 낯설의 법칙에 따라 가방을
아, 캐리어 들어주신 거 이거 진짜 무거운데.
무거울수록 남자 힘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 또 광수님 또 이거 언어의 마술사 시작했다.
또 나오셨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래도 원하는 분 중에 한 분이 오셨네요.
네네, 뭐 그렇, 그렇군요.
어?
오.
어, 십오 기 현숙님, 건축사 현숙님. 십오 기 현숙님은 어, 방송 끝나고도 몇 번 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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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기 본편에서 보여진 모습과 달리 어, 사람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고 어, 선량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분을 한번 뵙고, 뵙고 싶었고 또 그분이 갖고 있는 뭔가 정신세계 그런 거에 대해 내면 세계에 대해서 좀 흥미가 있어서 어, 좀 궁금을 했고요.
신기하다. 저렇게 딱 나갔는데 현숙님이 계시네.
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우리 현숙이 일로 와.
현숙이 뭐라고 적었나 궁금하네.
칠 영.
칠? 십칠?
다 봐. 다 십칠 영식이라고 했잖아.
아, 또 십칠 영식이야. 올킬이야.
와. 아, 근데 최근에 방송을 해서. 어.
아, 영식이가.
영식이를 데리고 왔어야 됐어.
아니 근데 한 끗 차인데 이게 십칠 영수였으면 이게 대박 지금 난리 나는 거였는데 이게.
아니 아니 영식이를 이길 수가 없어.
누구 적 아이고 누구 적었어 오늘?
나 십칠 영식.
야 근데 웃긴 거 우리 적은 사람 여기 없습니다.
저도 저도 십칠 기 영식님 썼어요. 아 진짜요?
집에서 텔레비전 보고 있던 십칠 기 영식만 신났네.
그러게요.
아 십칠 기 영식님.
따로 완전 원했는데?
아,
진짜.
왜 보고 싶으세요? 어, 그 경영권이나 금융권에 최근에 관심을 많이 갖게 돼서 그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너무 멋있으시더라고요.
어, 그래요?
굉장히 스마트해 보이시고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 종사하셔서 어, 한번 뵙고 싶었습니다.
공주님, 저 왔어요. 식!
아, 십칠 기 영식님.
따로 완전 원했는데?
아, 진짜.
내가 말로 했는데.
아 진짜?
마팔이 주셨음?
아니.
서로 십칠 영식 썼을지는 몰랐겠지.
자, 그럼 십오 기 나오셨으니까 이제 십육, 아, 십칠, 십칠, 십팔.
십오 기 안 나오네 이제. 십칠 기다. 십칠 기다 이제. 십칠 기 두 명 이상 나온다.
그래? 그 나도 나도 그 나오셨으면 하는 분 십칠 기 얘기했는데.
진짜?
어, 십칠 기 나오셨으면 어, 어.
옥순 아니야, 옥순?
저도.
다들 십칠 기 옥순이야.
차라라 차차차라라.
자.
옥순 씨인가요?
안녕하세요.
아, 십칠 영수. 어? 십칠 영수 있는데? 야, 또 스타일이 달라지셨네.
그 짧은 사이에.
에.
고려대학교 학사부터 박사까지 졸업을 했습니다.
똑똑하고 지적이고 심지어는 운동까지 해.
맞아. 저는 사람을 좋아하면 너무 한 사람만 되게 좀 보는 그런 편이에요.
이분 맞겠지?
그래서 영수 씨만 봤잖아.
맞아.
저는 영수님이요. 저 오늘 영수님. 영수님?
아쉬웠어.
영수님.
한 사람만 계속 보니까.
내 사랑입니다. 목숨 같은 내 여자입니다.
저걸 또 끝까지 봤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했단 말이야.
멋있었어. 진짜.
어. 이쪽도 불나방이었어.
어.
가서 타 죽은 거야.
그런 두 분이 만나면 얼마나 좋았겠어.
불나방지.
어.
이게 뭐지? 몇 기 누구 이렇게 써요? 아, 누구 하지?
설마 영수님 또 적었을까?
자, 들어옵니다.
어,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이불 깔고 하겠다.
어디 어디?
어, 누구야? 이름 뭐야?
영숙님 아니야?
이름 뭐야? 이름 뭐예요?
십칠 기 영숙님.
이름 뭐예요? 이름 뭐예요?
아씨, 영숙이다.
맞지? 맞죠?
십칠.
영숙 알아보지.
어, 십칠.
둘이 뭐 했어?
둘이 뭐 했어? 아니 근데 같은 기수였는데 재밌었었거든요.
같은 기수.
영숙이다.
아, 누구 적었을까?
어, 누구 써 있는지 보이면 민망하니까 좀 가리고 안 가려지네.
오.
아씨.
안 가려지네.
어, 안녕하세요.
십칠 기 영숙님이시죠?
네. 아, 이거 안 보이게 해야겠다.
어?
이렇게.
대박!
오, 오, 오! 있나봐! 있나봐!
왜 있어?
네. 대박이래, 대박이래, 대박이래.
있어요?
어? 이렇게. 대박!
왜요? 있어요?
네.
아, 진짜?
오!
아이고.
대박.
어, 대박이라고 했어.
대박.
뭐야?
안녕하세요. 머리가 지금 다 젖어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네.
맙소사.
오, 여기 있는 사람이 나왔어.
영숙님 누구 썼어요?
어, 맞아. 누구 썼어요?
저요?
어, 누구 쓰셨어요?
있을 수도 있겠다, 여기.
오, 진짜?
오, 대박.
오, 영수님.
봐봐. 뭐야? 에? 영수 봐봐. 어디 영수야?
우와! 오, 대박.
어? 육기 영수.
이렇게 맞.
육기 영수.
이렇게 맞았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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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럼 이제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맞추셨지?
육기 영수.
이렇게 맞았어?
아, 진짜요?
육기 영수 써 있어.
어, 진짜요?
오.
와.
아, 너무 따뜻해 보이시는데. <laughs> 부러워. <laughs> 나도 껴줘.
자, 백십이 명의 남자 중에서 육기 영수를 딱!
말도 안 돼.
진짜 이거.
방송 봤을 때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직진하시고 이런 스타일이 되게 멋있다고 느껴졌었거든요, 그때. 네. 저는 약간 직진 스타일이었어서 그런지 저 그렇게 해주시는 분이 또 좋더라고요, 저는. 네.
그럼 반대로 이 사람은 좀 안 보고 싶다.
네. 저요?
설마.
저희 기수도 나와요? <laughs> 십칠 기 영수님? 십칠 기 영수님?
<laughs>
이야. 십칠 영수 지금.
이상하게 착잡하겠다.
어.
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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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되게 신기했어요.
음.
저를 이제, 저, 저는 육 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년 됐는데, 어, 안 잊어주시고 저를 뽑아주셨네 이래가지고 되게 고마웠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두 분.
한 커플.
근데 저렇게 하면 진짜 호감도가 싹 올라가잖아.
생겨. 어. 마지막.
응?
과연?
아유, 방송을 잘하시. 아!
어머, 어머.
십칠 순자.
패션을 공부하기 위해 유럽 프랑스 파리에서 팔 년 정도 살았고요.
이 비가 내 마음을 적신다. 보고 싶었어. 많이.
저는 그냥 순자님이랑만 대화를 하고 싶어요.
여자분들 지금 세 분한테 만나고 싶다고 얘기가 나온 십칠 영식을 사로잡은 여자예요, 저는.
네. 저는
음, 음.
예.
순자야,
응?
나는 너 더 좋다. 오늘 판을 흔들 선택을 하길 바래.
판 또 엎어봐. 그렇게 나를 흔드는 사람한테 끌린다?
어휴, 어. 이제 마지막에 어우 저기 어우.
어. 제가 이순이 데이트 이후로부터 <laughs> 한 놈만 패기 시작했습니다.
어, 제 이름은 입니다.
지금은 좀 어떤 남자 원해요?
근데 여전히 대화할 때 재밌고.
재밌는 사람이 좋대.
어. 그리고 나도 배려해줄 수 있고 상대방도 배려해줄 수 있는 남자 만나고 싶어요. 근데 저 진짜 많이 맞춰주거든요. 남자, 남, 이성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면.
누구를 적을까요?
저 어제 짐 싸면서 봤거든요.
어제 봤다? 어? 어제?
팔 기?
어제?
응. 설마!
십팔 기?
어? 영! 영! 야, 이거 진짜.
영호는 아니겠지.
에이.
얘기할까요?
네.
누구요?
영호.
영호.
영호요.
아, 뭔가 약간 있어요. 이 느낌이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십칠 기.
네.
아.
십칠 기한테는
아, 멀어, 멀어. 조금 멀어.
순자다.
십칠 기 순자?
순자다. 네.
어, 어, 십칠 기 순자다.
진짜? 우리 순자다.
십칠 기 순자야.
네.
두 명 겹쳤어.
어? 아, 저의 처지를 이해할, 이해하시게 되겠군요.
왜? 십칠 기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또 모르는 거야.
응. 그럴 수 있죠.
야, 십칠 기, 십오 기 둘 다 겹쳤어. 친구 만나러 온 거 아니야?
아, 그래도 뭔가 서로
십칠 기 최근에 봐서 너무
어. 최근에 나온 사람이 많이 나와서.
아니야, 십팔 기 뭐라고 썼는데 지금?
누구야? 누구 보고 싶다고 했어?
십팔 기 영, 영까지 봤거든 지금?
영수, 영수님. 십팔 기
십팔 기.
십팔 기 영수?
네? 십팔 기 영수요? 방송 한 번 나왔는데 벌써 보고 싶다고.
아, 십팔 기 영수 보고 싶다고? 아.
뭐였지? 뭐였지? 십팔 기 뭐, 뭐야?
영호, 영호.
아. 한 끗 차이인데?
영수 그럴 수 있지.
영수.
영수 괜찮아요.
그냥 뭔가 제일 알려지지 않았잖아요, 아직. 그래서? 그래서.
신상이라 그렇대.
아, 신상이어서. 응.
여기도 신상 있는데 신상. 신상남.
대박이다. 그러니까 여섯, 여섯 명, 여섯 명, 열두 명이야.
열두 명?
사람도 많아.
야, 이 속초에서 뜨거운 젊은 남녀들이 아주 그냥 다시 한번 또
아, 신기하다.
어.
네, 사랑에 도전합니다.
다 왔다. 이제 다 왔다.
근데 라인업 진짜 좋다, 이번에.
자, 과연 속초에서 우리 한 번 더 특집.
네.
자, 이분들은 과연 한 번 더 사랑을 찾게 될 것인가? 아, 예고가 바로 나옵니다.
아니, 오빠가 왜 여기 있어?
어?
왜 여기서 나와?
넌 왜 여기 있는데? 어?
<laughs> 미치겠네, 진짜.
자, 혹시 마음에 드는 사람 혹시 다 이렇게 있나요?
아, 빨라.
아, 제가 네. 십칠 영수 저도 딱 십칠 기를 잠깐 봤는데 제, 좀 제일 마음에 들어서 그분을 제가 팔로우를 했었어요. 그분을 제가 팔로우를 했었어요.
오, 했었대, 팔로우를.
오.
그랬어?
네. 형, 그,
오.
저 여기 주인공이에요?
저도 예전에 인터뷰할 때 얘기했었어요.
어, 누구 얘기했었어요?
그, 그분.
아, 육기 영수님?
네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laughs> 라이벌이에요.
안 돼!
강적이다.
라이벌 생겼어요.
사람들한테는 너가 되게 신비로워.
아, 그래요? 아,
이 사람 뭐지 하고 궁금해하면서 갈 것 같아.
근데 지금 너무 주눅 들어있어.
따끈따끈하게.
사이 그분 좀 어려 보이는데? 안경 낀 분 맞지? 유일한 유패.
했으니까 궁금하다.
벌써 나올 거 상상을 못했는데.
맞아.
사람은 본능적으로 신상을 좋아합니다.
아, 뉴패한테 관심 갈 수밖에 없어요.
예.